분이에요. 근데 에, 사실 출생과 가계를 얘기를 하게 되면 이 만해에 대해서는 이야기가 굉장히 많습니다. 그래서 이 교수님께서 이 만해라는 사람을 어떻게 볼 거냐, 그 만해라는 인물을 어떻게 볼 거냐에 따라서 그 출생과 가계에 얽힌 이야기들이 많거든요. 그 오해가 굉장히 많아요. 여기도 지금 이제 교수님께서 엄청나게 자세하게 써놓으셨는데 이게 잘못하면은 만해에 대해서 잘못 이야기하면은 진짜 이거 욕먹습니다, 한국 사회에서. 그래서 이 만해라는 인물을 이제 선생님이 말씀하신 건 거사이자 선생이자 선사이기도 문인이기도 하고, 저는 어떻게 이걸 보면서 그 하이데거나 그런 사람이 얘기하는 그 서양 철학적 개념으로 어떤 앙가지망이라 그러나 아니면 뭐 니체가 얘기하는 Übermensch, 초인 같은 보살행 이런 거로 선생님 교수님 보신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어떤 신적인 존재가 아니라. 그래서 굉장히 그걸 많이 봤는데, 그래서 이제 그거를 어떤 이런 방향성을 정해주신 것 같아요. 만해라는 인물은 어떤 사람이다. 그래서 저, 스님으로만 보기도 그렇고 문인으로 보기도 그렇고 독립운동가로만 보기도 어렵고, 그래서 결국 마, 마지막에 선, 이제 정리하신 게 보살의 모습을 띠고 나타난 부처로 저, 이제 정리를 해주신 것 같아요. 마지막에 원래는 부처였는데 이제 보살, 보살의 모습을 띠고 나타났다. 이게 참 어마어마한 얘기인데 이렇게 봐도 될까요, 진짜? 그런 생각이 좀 드는데 <laughs> 예수님하고 이제 거의 동격인데, 그래서
음, 뭐, <laughs> 어, 예, 뭐 보살 예수, 예수 보살 그런 책도 우리 김희선 교수가 썼지만, 어, 저도 뭐 거기에 적해서 말한다면 사실은 보살 만해고 만해 보살이죠.
예, 그래서 네, 그래서 예, 그래서 그거 때문에 이제 그런 입장에서 그렇게 정리를 하고, 그 다음에 이제 그런 입장에서 봤을 때 만해가, 만해의 그 초기에 여기 얘기가 많거든요.
어, 예, 예,
그 일 페이지, 이 페이지 보면은 이제 우리가 고증해야 되거나 논할 게 많아요. 그래서 교수님께서 이거를 얘기하기가 참 조심스럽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지금 이렇게 말씀을 해 주셨습니다. 그래서 한 오 분 정도 쉬시다가 차 한잔 하시고 그 다음에 본격적으로 이제 만해 출생과 가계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.
예, 예,
그렇게 하면 되겠습니까, 교수님?
예, 그러시죠. 그렇죠. 뭐, 예, 예, 그렇죠.
네.
예, 예.
어, 굉장히 어려운 얘기였었는데. 예.